안녕. Hi. 립밤을 좀 발라야겠어. 어이, 눈부셔, 씨. 뭐예요? 나 방금, 나는 방금 그거 수영하고 왔어, 수영. 수영하고 그 평양냉면에, 냉면에다가 제육 먹고 왔어요.
우리 거, 어이씨. 아니, 나는 거, 거치대가 없어서 이게 기대고 있어요. 어. 아니, 우리 뮤비? 아, 우리 엑소 앨범? 음, 곧 나올걸요? 음. 내일부터 날씨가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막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좋구만. 좋구만. 어, 나 살 빠졌어요? <laughs> 다행이네. 요즘에 계속 유산소 막 한강 뛰고 그래요. 잘 안 먹고. 원래 방금도 먹었으면 안 되는데 먹어버렸어. 먹어버렸어. 방법이 없었어. 네, 어쩔 수 없었어. 음, 먹고 살아야지. <clears throat> 아니, 어이씨. 하나 진짜 이거 거치대를 하나 사든가 해야겠네. 아니, 그냥 오랜만에 라이브 한번 켜봤어요. 음.
엑소 앨범 곧 나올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나는 방금 그 뮤직비디오 간 영상을 봤지. <laughs> 나는 방금 봤지. 근데 이거 질문 이거 리셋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게 질문이 잘 안 나와, 정확하게. 빨리빨리 이게 리셋이 돼야 되는데, 음, 이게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 이게. 인스타그램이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 이거 잘못돼 있어. 음. 어우, 눈부셔. 에... 찬열이 형이랑 백현이 형은 잘 지내고 있대요. 사실 백현이 형이랑 나도 연락은 안 해봤는데 잘 지내고 있을 거예요.
백현이 형이 오늘 아마 그게 나왔을 거예요. 음원 저기 서문탁 선배님이랑 맞죠? 심심한데 이걸 한번 볼까? 뮤비랑 그 음원이 나왔네. 음. 백현이 이거 진짜 되게 예전부터 했던 건데 여기 뭐 에스엔에스니까 뭐 상관없겠지? 유튜브라고 얘기도 되겠지? 여튼 하여튼 유튜브에 쳤는데 벌써 그 뭐라고 해? 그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영상이 벌써 올라오네? 올라온 지 별로 안 됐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빨라. 너무 빨라. 응. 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
고른 이별은 쉽게 안 되네요. 자꾸 울기만 하는 내가 미안해요. 꾸미고 갇혀 마지막 인사 하려 한 바람은 빛나던 순간들이 꿈처럼 느껴져요. 차갑게 식어버린 그대 마음속에 내가 더 그댈 사랑했었던 흔적이 부끄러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얼마나 많은 날을 지나야 잊을까.
어이, 뭐야?
마켓컬리가 처음이면 이 맛있는 걸 백 원에 살 수 있다는데 마다.
얼마나 많은 날을 지나야 잊을까. 빛나던 순간들은 모두 끝나가고 여전히 내 삶 전부인 그대 지우라고만 하죠.
아, 소리 좋죠, 여러분. 기타 사운드. 나 요즘 기타가 좋더라고. 음, 음. 나는 너무 좋아. 어때요, 여러분들은? 음.
우리들이 접해보지 못한 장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오래 준비했거든요, 이 노래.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 보셨겠지만 또 이제 우리 뭐 백현이 형을 비롯해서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이걸 다 하신 거거든요. 작사, 작곡, 섹션 다. 그걸 실제로 여기 뮤직비디오에도 보면은 기타를 치시는데 손만 나오고 <laughs> 얼굴은 안 나오더라고. 부탁할게요. 전화하지 마세요. 응? 진짜로 핸드폰으로 하루에 한 백 통화 올걸? 나? 근데 일부러 번호 안 바꿔요. 왜냐면 바꿔도 전화가 와. 그래서 그게 더 귀찮아요. 그래서 안 바꾸고 있어. 좋아, 좋아. 뮤직비디오 뭐 하나만 더 볼까? 아이씨. 핸드폰 박살나겠네. 음. 뭐 볼까? 뮤직비디오 하나만 더. 응? 이거 질문은 보기가 너무 힘들어. 응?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신곡을 밝힐 수는 없죠. 고라면 안 되지. 뭐 볼까? 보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엑소. 근데 이거 질문 보기가 너무 힘들다. 음? 엑소. 뭐 볼까? 엑소 템포? 템포 한번 보지 뭐.
큐밍.
이래서 큐밍큐밍합니다. 혼자.
I can't believe 기다렸던 이런 느낌. 나만 듣고 싶은 그녀는 나의 멜로디. 하루 종일 변해 나를 떠나지 않게 그녀 내 곁에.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I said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으로 즐기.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one two three. Don't mess up my tempo. 멈출 수 없는 이 끌림.
밖으로 나갈 채비 미리 해도 Are you ready? 오늘은 내가 carry 도시 나 사이의 케미 이미 나와 놓고 못가 창피해 마음 어정쩡 어버버 할 필요 없다고 챙길 건 없으니 손잡아 말해 가는 길마다 레카펫 돌로내 발걸음이 남달라 지금 이 속도 맞춰보자 템포. Baby girl 아침을 설레게 하는 모닝콜 매일 바로 보고 싶은 맘인걸.
<clears throat> 아, 이때 재밌었지. 재밌었지.
지금부터 나와 let's get down. 모든 것이 완벽하게 좋아. So don't slow it up for me. Don't mess up my tempo. 들어봐 이건 충분히. I said don't mess up my tempo. 그녀의 맘을 훔칠 beat uh, 어디에도 없을 리듬에 맞춰 one two three uh, Don't mess up my tempo. 멈추지 않는 이끌림 uh.
주위 둘러봐 lovely 틈없이 좁혀진 거리 너에게 맞춰진 heartbeat 하고 싶은 대로
여긴 내 구경 don't test me. 혼자 있기 어색하다면 보내줘 message. Now you got me flexing. 주위 둘러봐 날 보는 들러리들 속 위대한 Gatsby.
Hold on.
I'm doing alright baby girl you don't know. 지워 내 머리 위에 물음표. 내 사전에 없는 내 라인 너는 이미 자연스럽게 맞추고 있어 내 템포. Baby girl 내 어깨에 살짝 기댄 그대의 아련한 향기가 다시 내 맘에 서로 치면 멀어진다. 이대로 난 영원하고 싶다. So don't mess up my tempo, baby. Don't slow it up for me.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whole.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tempo. Don't mess up my tempo. 내 눈을 바라보고 말해. 나의 귓가에만 당해. 나만 사랑한단 말해. 나밖에 없다고 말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절대 널 뺏기지 않게 누구도 건들 수 없게 내 곁에 너를 지킬게. 내 마음이 느껴지니 느껴지니 나를 감싸는 유일한 나만의 savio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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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모두 그런 널 바라보게 돼. I can't believe I can't believe I can't believe 기다렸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와, 근데 나는 이 뮤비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다 안다, 다 알아. 어, 수영을 너무 히- 많이 하고 와서 너무 힘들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하여튼 엑소 앨범 곧, 곧 나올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곧 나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날씨도 이제 좋아지니까, 음, 이렇게 마스크 잘 쓰고 이렇게 그래도 음, 가까운 데라도 좀 이렇게 걷고 그러면 좋더라고요. 저는 뭐 사실 살 빼려고 뛰긴 하지만 근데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음. 심심하죠, 요즘에. 근데 뭐 재밌는 것들이 중간중간 나올 거예요. 음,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나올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예, 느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밌는 거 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면은, 음, 재밌는 것들이 이렇게 조금 나오지 않을까. 네. 뭐 모르죠. 우리 뭐 멤버 <clears throat> 뭐 앨범 엑소 앨범이 아니라 뭐 다른 앨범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백현이 형도 이렇게, 응? 앨범 나왔고 그랬듯이, 음. 그래서 어찌됐건 뭐 백현이 형이 일단 뭐 오늘 풀렸으니까 백현이 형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조금 그래도 조금 이렇게 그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고, 뭐 그 넥스트가 또 있을 거니까. 네. 하여튼 제가 조만간 또 라이브 킬게요.
음. 그냥 무턱대고 키니까 할 말이 없네, 이게. 음. 혼자서 말을 하니까 할 말이 없네. 음, 너에게 맞장구 좀 쳐줘야 되는데, 음. 다음은 재밌는 얘기를 갖고 찾아올게요. 음. 여러분들 라이브 이제 그만 보시고 할 거 하세요. 얼른. 나도 좀 쉬어야겠어요. 어. 안녕. 빠빠. 뿅.